이거 헌점.
네.
그럼 이렇게 옮기래요. 옮기는 걸 화살표. 삼 와이축으로 마이너스 오를 했더니 그거 가가 이렇게 돼. 사, 이가 되었다. A값 얼마냐? 이건 그냥 암산해도 되지 않냐?
Oh my god, 너무
이거에다가 이거 더해서 사 나오려면 A값은 얼마야? 일. B에다가 어이씨 뭐라고 쓰는 거야 이거? 마이너스 오를 했더니 이가 됐어. 그러면 칠이지.
멋지다.
마이너스
안 돼?
살짝
칠에서 오 빼면 이잖아. A에 일에다 삼 더하면 사고 끝났다니까? 마이너스 육. 내가 오죽하면 를이나 이런 걸 찾으라고 하겠니? 사백육 번 문맥상 해석해봐. 이건 누구고?
과거, 현재,
요건 뭐야? 전체가 헌정.
거.
이건 전체가 새 정. 그럼 요거는 헌 거야, 새 거야? 헌 거야 아직. 새 거라. 선생님 새 거로 구성되면 새 거라며요. 전체가 새 거기 때문에 그 안에는 헌 거로 아직 구성이 된 거예요.
아, 네.
자, 그러면 삼 A 가 y equal 삼 엑스 플러스 십이로 옮겨질 때 삼 A는 헌 거냐 새 거냐? 삼 A는 헌 거야 새 거야?
삼 A는 새 거죠.
새 거죠.
응? 왜?
새
가. 이것 위로 가.
한 거예요?
이것 위로 로, 로가 따로 붙었는데
새 거?
한 거예요?
문맥상 해석을 잘해봐.
아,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이거 가 이거가 이쪽으로 헌 거예요.
아, 헌거. 헌거, 헌거.
그럼 여기다 넣어야지. 요게 누구예요? 삼이고 요게 A고 요게 삼이고 요게 A지.
그거가
근데 방금 뭘, 뭘, 뭐가 한 거라고 한
삼 A.
그 봐. 헌 거 새 거라고 했잖아. 자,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도 되는데 이거 가 얘가 얘가 잘 들어.
Y가, Y는,
얘가 이쪽으로 왔는데 여기에 있대.
네.
네.
그럼 얘 좀 얘가 즉 가 삼 A 가 헌 거야 새 거야?
아, 삼, 아, 삼 A를 얘기하는 거였어요?
예, 그게 헌 거죠.
네.
그럼 여기다 넣었더니 여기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럼 새 거가 마이너스 일, A 플러스 오란 얘기지.
네.
그럼 이거 요따 요거 만족해야 된다며.
얘는 한 거예요, 새 거예요?
요거?
아니요. 저거예요.
이 전체는 새 거야 헌 거야?
Y, Y, Y는 삼 엑스 플러스,
그냥, 그냥, 그냥 그거 아니에요?
이거가 이쪽으로 갔으니까 이건 새 거 헌 거의 개념이 아니잖아. 새 거가 여기를 만족한다며.
아, 네.
그럼 대입해.
네.
답 나와 안 나와? 이거 칠이니까 A값 얼마야?
나와요.
A 값은 이.
일,
이가 답이야.
네.
사공칠.
어,
분석해봐.
분석.
이건 누구야?
새 거.
헌 거. 헌점이지 이제.
점.
요거는 새 거.
새,
그러면 이 오로니까 걔는 새 거야, 헌 거야?
새 거.
새 거니까 여기가 이하고 오 맞아?
네.
네.
그때 이거 너 누구지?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봐. 이거에서 얘 얼마 해야 되는 거야? 여기 봐, 여기 봐.
그래서 플러스 오.
나중에 헷갈려 해. 이쪽에서 오를 오만큼 갔지?
네.
그럼 얘가 오가 오만큼 왔던 거이려면 여기 누가 돼야 돼?
마삼?
마이너스 삼이죠. 잘하네. 어려운 거 아니라니까? 사에서 일이 되면 얼마였어? 마이너스 삼을 뺐지? 그럼 여기는 거꾸로 더해주면 되니까 여기는 팔이지.
네.
이게 답이야.
오.
됐어?
네.
다시 나중에 기억을 해, 하더라도 얘네가 뭐 해야 돼? 헌 거 새 것만 구별해 하면 돼. 자, 이거 누구야? 전부 다 이거. 이거 누구야?
한가.
헌점이야. 둘 다 헌 거예요? 그거가 A 다시 사 오야, B 다시 마이너스 칠 일. 이건 전부 다 뭐야? 이거 새거 또는 새점.
사, 새거.
이거는 동시에 하라는 얘기야. 여기 봐. 이거 할 줄 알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되면 얼마 늘었어?
마사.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 거꾸로 가니까 사를 더해야 되니까 A는 팔이죠. 다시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이게 이쪽으로 올 때 마이너스 사니까 거꾸로 하면 플러스 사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이거 이쪽, 어, 요거에서 이쪽 얼마 늘었어? 삼이 늘었지. 그럼 삼을 빼주면 되지.
네.
끝.
근데 A. 음,
다시 할게. 마이너스 삼이 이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사가 됐지.
아, 네.
그럼 거꾸로 하면 플러스 사가 되니까 팔이 되는 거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얼마 늘었어? 삼이 늘었지. 그럼 일에서 삼을 빼주면 돼요.
네.
거꾸로 가니까 거꾸로가 됐으니까. 그럼 판단에 의해서 거꾸로가 된 거야.
네.
네.
자, 여기서 이거 얼마 늘었어? 오가 늘었지. 그럼 여기서 오를 빼주면 돼. 여기서 이거 얼마 늘었어? 마이너스 삼. 그럼 더해주면 돼. 할 수 있지?
네.
어?
네.
그러면 B, A가 옮겨지는 좌표. 이제 불러. 최종 목적지는 이거야. 그럼 어떻게 됐냐? 하나씩 해. 여기 마이너스 사를 빼라니까? 그럼 얼마? 마이너스 육으로 가겠네? 이에서 삼이 이게 늘었네? 그럼 여기 얼마? 십일. 이게 최종 답이야. 또 한 번 장난을 친 거야.
네.
여기서 그냥 에이비만 구하면 끝나는데 B, A가 거기서 그랬잖아. B, A가 옮겨지는 점 이걸 찾아. 이게 최종 답이라고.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사육구, 사공구.
누가 헌 건지 새 건지 이제 보일 텐데 여기 를이 붙었는데 를.
헌 것.
그럼 여기 헌점, 헌것 또는 헌점.
헌점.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육.
A만큼. 마이너.
그럼 얘 답 써봐. 점이동이니까 사 플러스 A, 이 마이너스 육. 이거 됐어. 요게 세점이야.
네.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처음 거리의 두 배가 되었다.
오.
자, 원점으로부터 거리 공식이 뭐야?
어.
이거 가. 처음 거리죠? 처음 거리 얼마? 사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몇 배? 두 배가 되었다. 이게 끝이에요. 자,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이 거리가 처음 거리의 두 배가 되었다요. 그럼 루트가 있으니까 해석이 어렵네?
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제곱하면 되지. 여기는 요거 하나 있을 때는 펼치는 거 아니에요.
네.
십육은 사에 요게 얼마? 십육 더하기니까 여기 이십. 됐죠? 그럼 A 플러스 사의 제곱은 요게 얼마야?
팔십,
팔십. 팔십에 십육 빼면 육십사.
육십,
A 값 양수니까 A 값은 여기 팔이 될 때니까 얼마야? 사. 양수의 A 값만 구하라며.
어, 사.
이걸 펼쳐서 하면 인수분해 해야 돼. 그러지 말라고.
아, 네.
하나 있을 때는 안 한다고. 야, 온도 몇 도로 맞췄냐? 이십육 아니야?
네.
맞아요.
그럼 더워.
아, 네.
왜 더운가 그랬네. 이십삼으로 맞춰야 돼. 냄새도 나고.
네.
근데요, 이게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두 배면 그냥, 아, 근데 사실 이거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냥 팔 콤마 사로 해서 하면 안 되죠.
네. 얘가 해볼게. 사, 이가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서 이거의 두 배가 X축, Y축 이렇게 간 거야. 그래서 이걸 두 배로 한다고?
그냥, 아니, 사, 팔 콤마 사로 해서 사 더하기 A가 팔이니까 A는 사로.
응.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요. 여기가 보면 A가 있고 마이너스 육이니까 얘가 이렇게 해서 X축으로는 모르겠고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내려갔다가 얘가 X축 이렇게 되니까 이 거리는 바뀔 수 있어요. 꼭 그렇다고 얘기 못 해요.
아, 네.
두 배 됐다고 얘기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네.
자, 그 다음에 사백십이 번 봅니다. 누가, 요거는 누가 헌, 뭔지 찾아봐.
얘 뭐야 이거?
헌거.
헌 거. 헌식이죠 지금은. 이거를 y축으로 마이너스 a만큼 했더니 이거 넓이를 이등분, 원 넓이 이등분 하려면 어디 지나야 돼? 중심을 지나야죠.
중점.
그럼 이 중심이 누구냐면 지금 이 마사야.
네.
요건 찾아놨고 이거를 바꿔야 돼요.
네. 네.
그럼 이거 어떻게 써요? 요, 요식을 찾아야 돼요. 이거를 헌점을 x 더하기 a, y 마이너스 a 이거는 세점이다. 그럼 세식을 찾아야 돼. 그럼 여기서 x는 어떻게 써? x 마이너스 a.
X
Y는? 헌거 y는 y 더하기 a.
Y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이면 A.
됐지?
네.
이게 이거가 누굴 지나면 돼? 이 마사를 지나면 되죠.
이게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소문자로 바꿔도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여기 이 마이너스 a 삼 마이너스 사 플러스 a. 네, 이제 요거 푸시면 끝나요. 풀러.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 이 에이 암산해요. 요게 마이너스 십이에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빼기 사 플러스 십 빼기 사.
플러스 십 빼기 사, 육.
이 값은 이게 최종답.
삼.
이거 구했잖아.
음. 어?
를 이거 뭐야?
과거.
한식.
삼십
이걸 x축으로 얼마만큼
M만큼.
y축으로. 근데 요 평행이동 요거 반대로 하는 거 이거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쓸게요.
네. 네.
이 식이 이거 일 대야. 그럼 얘는 무슨 식이야? 일 대라고 했으니까
세식.
이건 세 식이야. 그때 k 더하기 m은 얼마냐?
네.
그럼 여기 이제 이거 써야지. x, y는 x 플러스 m, y 플러스 삼. 이거는 새거 그럼 선택해. 어떤 게 쉬울지는 선택해. 이거 아는 거, 이거 모르는 거. 맞지? 그러면 얘를 바꿀래, 얘를 바꿀래? 본인이 선택하면 돼. 다 나왔어. 이건 새 거야. 이건 새 거야. 그럼 얘를 바꾸는 게 빨라요. 이게 새 거니까. 얘 K 때문에 어려워요.
네.
네.
그럼 얘를 바꿔도 돼요. 뭐 틀렸다는 건 아니야. 그럼 그대로 갖다 놔봐.
네.
이 배에 뭐야? X 더하기 M. 왜? 요게 새 거니까 요렇게. 그럼 y가 누구야? large y, 아, small y 플러스 얘하고 얘가 같으면 끝나요. 그럼 정리해.
오,
이엑스 마이너스 y 이엠
E, M.
마이너스 이는 영.
마이너스 이 equal 영. 됐지? 어?
K는
어떻게 하면 구해 이제? K값 얼마고? 어떻게 알았어?
이요.
인지?
Y가 같으니까.
요게 똑같으니까 비교법으로 찾는 거예요. K는 이. 이엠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 돼야 되네요.
네.
다시 할까요?
과부하. 잠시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고.
과부하 걸렸어요?
괜찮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자, 요거 전개했어요. 그럼 요거하고 요게 똑같으면 되잖아.
그러면, 그러면,
네.
그러면 이엠 마이너스 이는 요게 이가 들어가니까 얼마 나와요?
이는 K가 네, 마이너스
일.
네.
영.
이분의 삼.
그렇죠?
네.
그럼 답 내면 돼요.
네.
이거 이거 더하면 최종 답 얼마?
이분의, 이분의 칠.
이분의 칠. 이게 최종 답.
와우.
답 됐잖아.
네.
와, <laughs>
자, 사백십사 번.
힘들다.
힘들어?
아니, 안 힘들어요.
괜찮습니다.
아, 니네 요거 집에서 연습해서 화요일날 올 때 이거 해야 되는데 헌 거 새 거야.
네.
궁금한 친구한테 물어봐. 걔들은 헌 거 새 거를 안 배워. 안 배워.
그렇지.
그러니까 어렵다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가.
친구, 친구. 네.
어, 어렵지 않아. 를, 또 를이 붙었어. 얘 누구야?
과거식.
헌식.
헌식.
아, 과거식? 그거 틀린 건 아니죠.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그러면 여기다 요거 써놓을게. X, Y를 X축으로 얼마만큼 옮겼대?
A.
A만큼.
A만큼, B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B만큼. 그건 뭐가 됐어? 새 거가 됐어요.
그가 일치하였다?
와우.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해.
낭만 있어.
여기서 얘는 헌 거지.
네.
네.
새 거는 누가 됐어? 새 것도 요거 됐어.
새 것도 이엑스와이 됐어.
그럼 본인이 선택해. 요걸 그대로 갖다 쳐놓을까? 아니면 선택해야 돼. 이건 새 거야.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요.
그대로 넣어요.
이거, 이거 넣는 게 낫겠어?
어, 네.
선택하라니까. 난 아무거나 해도 답은 똑같아.
그대로 넣어요.
그대로 넣어요.
그러면 요 그대로 가니까 요게 누구요?
그게 Y 플러스 B.
Y, 어, 요거 Y 더하기 B 맞죠?
네.
요거는 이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오. 이제 정리해. Y는 이엑스, 이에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오지.
네.
그럼 얘랑 똑같으려면 얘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걔가 없어야죠.
그럼 이게 뭐가 돼? 이에이 마이너스 오비가 영이면 되지.
네.
B는 이에이. 됐어, 여기까지?
네.
네.
출제자가 물어봤어. A분의 이거 물어봤네. 다 했는데 B가 누구라고? 와, 구했다. 됐네.
어, 잠시만.
예.
이게 B가 누구라고?
아, 이에이구나.
이에이.
네.
네.
여기에서 뭘 만들려고 하지 마. 그냥 대입법 쓰는 거야.
네.
이건 뭐의 뜻이야? 너는 바꿔라.
네.
이, 와우.
으아, 으아.
야, 얘네 수준이 좀 많이 올라왔네.
<laughs> 와, 칭찬받았다.
아니, 속도가 빨라졌어. 왜냐면 내 풀이 속도가 지금 빨라지고 있거든. 이게 뭐야?
네.
헌식.
네.
을이 붙어있는 헌 거야. K만큼 평행 이동하는 직선이
네.
네.
직선과 삼 엑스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사 이퀄 영과 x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은 평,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하는 K값. 와, 이게 뭔 소리래? 이게.
그니까요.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
어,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
평행은다. 한 점에서 만난다. 아닌가?
어? 안 해.
어, 뭐야.
자, 삼각형 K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얘는 이제 평행 이동을 이제 좀 했으니까 얘는 이렇게 바로 돼요. 반대로 써요. 식이니까.
네.
그럼 지금 이것과 이거에 대한 싸움이에요.
네.
세 개. 삼각형을 안 이뤄야 돼? 그럼 뭐 해봐? 그려봐야지. 뭐 방법이 없잖아.
네.
얘 하나 썼고. 보니까 얘는 이렇게 있겠네? 그럼 이거는 정리했더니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 케이는 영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럼 삼각형을 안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고민 한번 해보죠.
네.
음.
기울기 마이너스 삼, 기울기인데 얘는 기울기가 현재 있어. 평행한 건 없어. 그럼 얘가 이렇게 있으면 무조건 만들지. 어디 지나면 삼각형 못 만들어?
한 점에서 만난.
점.
헉, 교점 지날 때네. 해석이 끝났네. 둘을 연립을 해서 그 연립방정식 해를 여기다 집어쳐놓으면 K값 나오죠.
오, 한 점에서 만나는 거.
그러면 삼각형 못 만들어요. 기울기가 다 달라요. 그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네.
그럼 이거 삼각형 만들잖아.
그러네.
어, 언제 못 만들어?
어떻게 알았냐? 대박.
교점 지날 땐 못 만들어.
네.
오.
그리고 출제자가 힌트도 줬어. K값.
네.
아, 그래요?
만약에 저기 하면 드립다 많을 텐데. 그럼 이거 연립을 해야 되겠네.
네.
어떻게 할 거야? 연립방정식 풀어야 이 교점 구해야 되지. 물론 교점 방식 써도 되긴 해요. 그럼 K값 못 구해요.
그냥 연립방정.
그럼 연립방정식이면 여기 몇 배 할 거야? 두 배.
어, 두 배.
그러면 x 플러스 영은 영은
그리고 이런 문제는 어렵게 안 나와요.
그러면은 오엑스
빼주면 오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x는 일,
아, 엑스 일 나왔네요. x가 일이면 x가 일이면 x가 일이면 일 더하기 이니까 y도 일이네요.
y는 마이너스 일, 일이요. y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 뻔.
여기를 만족하겠네요.
네.
네, 그러면 삼 마이너스 이는
삼분의 일.
삼케이니까 k는 삼분의 일.
정답.
와, K는 삼분의 일이.
어려운 문제였죠? 하지만 해석했잖아요.
네. 아, 힘들다.
역시 효과가 있었어.
잠깐 마음의 소리. <laughs> 튀어나와.
어? 너네 학원에 오라고 화목에 불렀던 게 몇 번은 안 되지만 효과는 있네.
와우. 효과. 효과. <laughs>
요게 를이야, 를.
아이고.
네.
과거식.
이거 과거식, 헌식. 아, 왜 두 글자 쓰려고 그래?
아이씨.
한 글자 써.
아이씨.
헌.
아, 잠깐만.
X축으로 헌! 너 그건 너무 줄였지. 헌점도 있고 헌식도 있는데. X축으로 A, Y 평행이 됐대. 중심이 원점인 원이 됐대. 아, 고민 때리네.
어, 잠깐만요.
중심 쓸래, 식 쓸래? 그럼 네가 점이동 쓰는 게 편해, 식이동 쓰는 게 편해?
잠깐만요.
그럼 중심 찾아.
점, 이동.
중심 얼마야?
어, 어디 갔지?
오 콤마 마이너스 이.
X.
돼, 안 돼?
오 마이너스 이예요? 아, 아, 네.
돼, 안 돼?
돼요, 돼요. 돼요, 돼요, 돼요.
네.
돼?
네.
네.
이거를 X축으로 얼마만큼 옮겼어?
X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그게 원점이 됐다는데?
Oh my god.
그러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오.
그러니까
B 값은 이.
어, 네.
그때 둘의 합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답이야. 마이너스 삼.
아, 뭐야.
그게 답 됐다고.
어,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이 하고 있었어.
그러면 여기서 요걸 빨리 찾는 게 스킬이야. 반의 반대, 반의 반대.
응? 잠시만. 그래서 다시 해봐.
어? 잠깐만. 어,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오잖아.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 이거 하고 있었어.
뭐야?
어, 그러네.
어,
아, 뭐야. 어쩐지 안 되네. 우와.
아, 숨
진짜 고구마 먹고 싶다.
너 혹시 빨간 게 네 자전거지?
어, 네.
왜 이걸 찍어서 올렸지?
네?
치우래요?
아니 아니 그런 말은 아닌데.
뭐, 뭐, 뭐라고 해요?
내 자전거를 찍어 올리셨대. 누가요?
지금 저기 화장실 삼 층 거 이용해야 돼.
집주인이요?
지금 저 바깥에 공사 중이라.
네. 그 자전거 치워야 된대요?
어?
치워야 된대요?
아니야 아니야, 연락이 안 왔어. 문자만 지금 거길 찍어서 보냈길래.
진짜요?
어?
응.
누, 집주인이요?
가져간다는 거 아니에요?
어, 건물주가
어?
가져간다는 거 아니야?
가져가진 않아. 그 씨씨티비 있어서 가져갔어.
아, 근데 자전거를 찍은 게 아니잖아요,
그냥 그렇게,
지금 여기 뭐 문제가 있었나?
이거는?
아무 말이 없어서 아직까지 모르겠네.
자전거를 찍은 게 아니지 않아요?
그, 그럴 것 같지?
아닌 것 같은데?
자전거 찍은 건 아니야.
진짜 다행이다.
그냥 자전거가 나온 거 아니에요, 그냥?
옮기셨나 봐, 또.
자, 사일구 봐봐.
네.
그건 빨리 표시해야 돼. 헌 거, 새 거.
헌거세가, 아, 이게 좀 어려워 보이는데.
선생님, 제가 한번 풀어봐도 되나요?
처음 봐봐.
그러면 저 일단 먼저 풀어줄 테니까
사, P, 의하여 만든, 아, 어려워 보이는데?
요거 헌, 요것도, 요거는 헌이야.
이거
전체는 새, 헌새.
헌세.
헌세.
약간 헌세니까.
옮겨지는 중심 사이 거리. 그러면 중심이 얼마야?
아,
와, 이제 빨리 되네. 얼마?
어, 마이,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사.
일, 사.
사.
그거를 옮겼어.
옮겼어.
옮겼어. 옮겼어. 옮겼더니 얼마래? 요점에 옮겼잖아. 헌거가 이건데 새 식으로 옮겼더니 마이너스 일 플러스 하니까 여기가 삼이고 사 플러스 케이지.
네.
여기까지 됐니 이거?
네.
네.
옮겨간 중심이야. 근데 씨원치 중심사 이거 오일 때 그랬어. 별것도 아닌 거 물어봤네. 그럼 이거 중심 사이 거리 물어볼게. 얼마야?
중심 사이의 거리?
이 거리가 지금 오 나온대. 이 거리가.
아, 사의 제곱, 사, 케이 제곱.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사의 제곱 케이의 제곱. 너는 얼마다? 오. 케이값 나와요. 양변 제곱 정리하세요. 케이값 얼마야?
삼.
어, 어, 겁나 빠르네.
양수야 음수야?
아, 양수요.
음, 그럼 삼이 되지.
어, 으.
아,
자, 이거 를이야. 를이니까 얘 과거야, 과거. 헌식이야. 헌거의 도형이야. 해석. 해석하면 이거 헌, 헌식인데 중심.
한식인데.
그럼 얘도 헌중심이고 반지름이 이 루트 오지.
네.
자, 이거를 y축 방향 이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얘랑 접하였다. 그러면 이거를 y축 방향으로 a만큼이야. 그럼 불러. 뭐가 어떻게, 중심이 어떻게 바뀌어?
삼, 에이.
중심이 바뀌겠지. 삼, 에이고 반지름은 b 루트 오는 변화가 없겠죠. 반지름 변하지 않아요.
네. 네.
그거랑 누구랑 또 마지막에 또 하나 또 엮었네.
접하면 뭐야? 공식이 접하면
접하면
D는 R이죠.
D는 아, 네.
이 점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R.
아,
그럼 풀러. D 공식.
D 잠깐만요.
D 공식 A제곱
사.
루트 사의 제곱 플러스 이의
네. 사 제곱 플러스 이의
이의
제곱.
제곱.
제곱 십이 A
요거 십이. 이에이 마이너스 칠. 그 절대값이 얼마라고? 이 루트 오.
네.
네.
끝났어. 그럼 이에이 플러스 오지.
네.
그럼 요게 얼마야?
아, 네.
이십, 이십이니까 여기 얼마 나와?
어,
이십 나오겠지.
네.
다시 요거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사, 오, 이십.
아, 네.
여기서 양수의 값 물어봤냐? 그럼 양수니까 같을 때겠네? 이에이 플러스 오는 이십일 때가 있고 이에이 플러스 오가 마이너스 이십일 때가 있는데 이건 음수 나오니까 버리고 그럼 이에이는 얼마야? 십오. A값 나오겠네.
이분의 일이었어요.
이,
이게 최종 답.
와,
와우.
할만 할 것 같은데.
고맙다.
자,
할만해요.
너무 어려워.
사백이십일 번.
이거 할만해요.
해석만 잘하면 돼. 헌 거 새 거 하고.
맞아.
쭉 읽어볼게. 그것을 과거야. 헌식을 x축으로 m만큼 y축 m만큼 x축과 동시에 접했대. 자, 그럼 빨리 읽어. 중심이 얼마야?
중심이 마이너스 일 이.
반지름은 너무 빠른가?
반지름은 아니요.
십일 더하기 사 더하기 일, 십육.
조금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십육. 아, 네.
반지름은 사 나와. 그럼 이건 헌점이야.
네.
헌점. 그걸 x축으로 m만큼 y축 m만큼. 그럼 불러.
마이너스 일 플러스 네.
마이너스 일 더하기 m, 이 더하기 n. 여기까지 됐니?
네.
근데 이게 일사분면에 있대요. 그려야 돼요, 그럼.
아, 일사분.
거기서 x축, y축 이렇게 접하고 지금 현재 중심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m이고 이 플러스 n인데 반지름이 사니까 이게 몇 콤마 몇이야?
네.
사 콤마 사가 된 거지.
이. 아, 아, 잠깐만, 사.
m값 얼마?
음값은 오.
오. n값 얼마?
이.
오. 답냈네. n 빼기 n. 이렇게 끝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잘 되니까 잘, 잘, 잘 마무리가 되잖아.
네.
다음 시간에는 월요일날 사백이십사 번까지 이십사 번부터 출발할게요.
네.
복습하시고
네.
네.
끊어주세요.
네. 그렇구나.